잠깐만, 그러면 다, 다시 찍자.
아니야, 그냥 해.
어, 나왔다.
어, 이게 치료용 거머리입니다. 어, 지금, 지금 만져보고 있는데요. 우리 조카가 만져보고 있습니다. 예. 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자. 자.
뭐해?
음.
붙였다.
아.
어?
예.
뭐야?
예.
거머리.
아.
고모부가 이거 붙- 붙여줘야 된대.
야, 거머리입니다. 자. 와. 자, 너무 가까이 대지 마시고요.
한번 보여줄게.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자, 거머리를 갖고 노는 조카입니다. 자. 네, 거머리가 어때요? 이뻐요?
네.
음. 아, 거머리가 좀 큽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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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뱀처럼 깁니다. 엄청, 우와, 아, 아, 음.